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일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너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계셨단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나를 위해 준비하셨어요. 나를 위해 준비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이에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사가랴는 소중한 아들 요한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을 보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아기 요한을 위해서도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아가야, 너는 예수님보다 앞에 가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게 될 거란다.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오래전부터 준비하셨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계셨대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에 일월 암송송을 따라 부르고 율동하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나를 위해 예수님을 보낼 준비를 하셨어요. 흐린 글씨 하나님, 예수님, 준비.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하, 나, 님, 예, 수, 님, 준, 비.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나를 위해 예수님을 보낼 준비를 하셨어요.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누구를 보내시기로 계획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야겠다 생각하시고 예수님을 보낼 준비를 하신 다음에 예수님을 보내셨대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친구들 되세요. 그럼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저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의 두 손을 감싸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오래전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마음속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낼 계획을 하시고 정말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 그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일평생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그럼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일월 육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